미용사 일반 기출복원 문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미용기술로 인해서 생기는 미적 가치관은? 정답은 유동성이며 고정되어 있지 않다입니다. 문제 이 번. 향료에 함유된 요소가 원인인 광접촉 피부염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벌록 피부염입니다. 문제 삼 번. 커트의 삼 요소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조화, 유행 기술입니다. 문제 사 번. 공중보건학의 범위 중 보건관리 분야에 속하지 않는 사업은? 정답은 산업보건이 아닙니다. 산업보건은 환경보건 분야입니다. 문제 오 번. 두발의 연화제는 과산화수소와 암모니아수를 각각 몇 밀리리터로 혼합하여 만드는 것이 가장 적정한가? 정답은 과산화수소 삼십 밀리리터, 암모니아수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리터입니다. 문제 육 번. 피부감각 기관 중 피부에 가장 작게 분포되어 있는 것은? 정답은 온각점입니다. 문제 칠 번. 노화가 되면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얼굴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보루물이 생긴다가 아닙니다. 보루물은 근육의 유착에 의하여 발생하므로 노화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문제 팔 번. 레이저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정답은 솜털 등을 깎을 때 왜곡선상의 날이 좋다입니다. 문제 구 번. 다음 중 보습제가 갖추어야 할 조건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환경의 변화에 따라 쉽게 영향을 받을 것. 이 아닙니다. 보습제는 보습력이 환경의 변화에 쉽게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문제 십 번. 다음 중 넓은 지역의 방역용 소독제로 적당한 것은? 정답은 석탄산입니다. 문제 십일 번. 다음 중 네일 화장품에 속하는 제품은? 정답은 탑코트입니다. 문제 십이 번. 다음 질병 중 병원체가 바이러스가 아닌 것은? 정답은 파상풍이 아닙니다. 파상풍은 병원소에 해당합니다. 문제 십삼 번. 다음 중 공중위생관리법의 궁극적인 목적은? 정답은 위생 수준을 향상시켜 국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입니다. 문제 십사 번. 다음 중 원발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가피가 아닙니다. 가피는 속발진입니다. 문제 십오 번. 두발 염색 시의 주의사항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은 유기합성 염모제를 사용할 때에는 패치 테스트를 해야 한다입니다. 문제 십육 번. 퍼머넌트 웨이브 시술 전 이에서 이 센티미터 길게 커트하는 것은? 정답은 pre-cut입니다. 문제 십칠 번. 새로 자란 두발 부분을 앞서 염색한 색깔과 똑같이 염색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dye touch-up입니다. 문제 십팔 번. 미용 시술에 따른 작업 자세로 적합한 것은? 정답은 명시거리는 정상시력의 사람은 안구에서 약 이십오 센티미터 거리이다입니다.
문제 십구 번. 미지근한 물에 린스제를 녹여서 사용하는 것은? 정답은 산성 rinsing입니다. 문제 이십 번. 그림에서 up step forward curl은? 정답은 A입니다. 지금까지 미용 일반 기출문제 해설이었습니다. 더 많은 기출문제는 에듀채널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